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답터 채널의 민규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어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어문이라는 게 무엇이냐 라고 보면요. 제어문은 프로그램의 실행 흐름을 제어하는 문장입니다. 조건에 따라 코드를 선택적으로 실행하거나 반복해서 실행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이썬에는요, 대표적으로 if 조건문, while 반복문, for 반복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if문부터 한번 봐볼게요. if문은요, 조건문이에요. 그래서 특정 조건이 참이면, 즉 boolean이라는 변수가 참으로 판단이 되면은 코드를 실행하고요. 조건이 거짓이면 실행되지 않습니다. 자, 형식은 다음과 같은데요. 사례를 보면은 쉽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스코어라는 변수에 팔십오라는 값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첫 줄부터 한 줄씩 실행하면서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스코어가 백 점인지 판단을 해봅니다. 얘는 뭐가 나올까요? false가 나오겠죠. 즉 거짓이 나오기 때문에 건너뜁니다. 두 번째 줄로 가요. 자, 그 다음에 구십 점보다 크거나 같은지 또 확인을 해봅니다. 어때요? 팔십오니까 false죠. 그러면 세 번째 문장으로 갑니다. 세 번째 문장으로 가서 스코어가 팔십보다 크거나 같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어때요? 여기는 true가 되겠죠. 그러니까 프린트 비학점이다가 실행이 될 겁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어때요? 자, 우리가 예상한 대로 비학점이다가 실행이 되었죠. 자, 만약에 육십으로 점수를 바꾸면요. 요 elif 이 문장도 false가 되기 때문에 나머지 else는 나머지입니다. 나머지는 다 이쪽 구문을 실행하게 돼요. 그래서 C학점이다가 실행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볼 수가 있고요. 조건문에서 자주 발생하는 실수들이 있습니다. 자, 요 equal 하나 쓰는 거랑 equal 두 개 쓰는 거에 혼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equal 하나는요, 대입 연산자예요. 자, 여기 스코어에요. 팔십오라는 값을 넣어줄 때 사용하는 게 equal 하나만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비교 연산자는요, 이런 식으로 equal을 두 개를 사용합니다. 이때는 true false예요. 백이라는 값을 스코어에 넣어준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이 값이 백인지 아닌지 true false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여기 빨간 줄로 에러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문법적으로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 조건문은 true나 false가 나와야 돼요. 무조건 조건으로 true나 false를 판단할 수 있어야지 스코어라는 변수에 백을 넣겠다 라는 건데 이것은 true, false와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비교 연산자인 equal 두 개를 반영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들여쓰기에 대해서도 불일치 하는 경우에 대해서 조심을 해야 됩니다. 들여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파이썬 자체가 들여쓰기로 코드 블럭을 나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if문에 해당되는 것은요, 들여써진 요 문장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들여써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if문에 속한 것이 아니라 다른 독립적으로 elif문은 따로 동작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테스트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보고요. 출력을 해보면 당연히 B 학점이다가 나오겠지만 여기에다가 들여쓰기를 하지 않으면은 이 if문 자체가 else까지 실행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실행되는 문법이 됩니다. 들여쓰기에 따라 이런 식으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라는 것을 반드시 확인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if x라는 형태에 대한 의미에 대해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적으면요. 이 스코어 자체는요, Boolean적으로 영 이외에는 다 true로 판단이 되고 스코어가 영이면 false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는 bool 자료형에 대해서 기본 자료형 수업 때 이미 얘기를 했어요. 이 bool 자료형 같은 경우에는 값이 영이면 false고요. 혹은 문자열 같은 경우는 비어 있으면 false고 그런 식으로 몇 가지의 조건 외에는 다 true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면요. 스코어라는 변수에 값이 이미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은 무조건 true가 됩니다. 실행을 해볼게요. 어때요? true가 됐기 때문에 만점이다가 실행이 됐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기에 영을 넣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 라고 보면 얘는 스코어가 영이기 때문에 무조건 false, 거짓으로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요 C학점 이하이다 라는 값이 나오게 되죠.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미를 오해할 수 있으니까 잘 숙지를 해 두시고요. 자, 비교 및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첫 시간에 공부를 다 했었습니다. 비교 연산자가 무엇이고 논리 연산자가 무엇이고 어쨌든 얘네들은 다 true, false에 대한 결과를 내보내기 때문에 조건문에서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자, 밑에 보면요. x가 y보다 크고 그리고 x가 이십보다 작은 것이 두 조건이 둘 다 만족하면은 이 문장을 실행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x가 십이고 y가 오니까 당연히 만족을 해서 실행이 될 겁니다. 자, 이런 비교 및 논리 연산자는 결국 조건문이나 반복문에서 사용할 때 유용하게 쓰인다 라는 거고요. 자, 조건문을 하나만 사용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어떤 시스템의 프로세스로 흘러가느냐에 따라 if문 안에 또 다른 if문이 들어갈 수 있어요. 즉 조건문 안에서 다시 세부 조건을 검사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에이지라는 변수에 이십이라는 값을 넣었고요. hasTicket이라는 변수에 true라는 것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럼 얘는 정수형, integer 형태의 int 형태의 자료형일 거고 얘는 bool 형태의 자료형이 되겠죠. 여기서 이 if문과 연결된 else문은 뭐예요? 요 else문이죠. 왜냐면 여기는 들여써져 있으니까 요 if문의 코드 블럭 안에 들어있는 애일 거고 요 if와 짝을 짓는 else문은 요 else문이 될 겁니다. 들여쓰기로 구분을 하면 돼요. 그래서 age 변수가 이십이니까 어때요? 에이지가 십구보다 크거나 같죠? 여기가 true가 됩니다. 그러면은 실행이 돼서 이 문구를 실행을 하게 되는데 자, has ticket이 true죠. 그러면 여기가 true기 때문에 입장 가능하다가 출력이 될 겁니다. 한번 봐볼게요. 어때요? 우리가 예상한 대로 입장 가능하다가 출력이 됐죠. 자, 그럼 이런 것도 해보는 겁니다. 여기가 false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 티켓이 필요하다가 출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에이지 값을 십오 정도로 바꾸면요. 여기가 false이기 때문에 이 문장 자체들은 아마 실행이 되지 않을 거고 요 else로 바로 넘어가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if문을 중첩해서 사용하면은 여러 중첩된 조건들로 시스템을 설계를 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은 while문입니다. while문은요, 조건이 참인 동안 반복을 수행하는 문장입니다. 자, 조건이 거짓이 되면 반복이 종료가 돼요. 예를 들어서 while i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것은 얘가 i가 오보다 작거나 같은 게 참일 때 동안 계속 반복해서 실행이 된다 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i라는 게 일로부터 해서 하나씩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플러스 이퀄 일이라는 것은 어떤 거랑 똑같냐면요.
이거와 같은 동작을 합니다. 즉 i라는 변수에다가 일을 더해서 다시 i에 넣어준다라는 개념이 돼요. 하나씩 증가한다는 의미겠죠. 자, 그럼 i가 일일 때 요 while문이 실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i는 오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true고요. 그러면 일이 출력이 되겠죠. 그 다음 i는 일에다가 일을 더해주니까 i가 뭐가 돼요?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반복되는 겁니다. i가 이가 되면은 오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당연히 true죠. 그러면 이를 출력을 할 거고요. 이에다가 일을 더해주니까 i는 삼으로 변할 거고, 삼은 또 true니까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사로 변하고, 사도 true니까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오가 돼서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true니까 오까지는 출력을 할 텐데 일을 더해서 육이 되는 순간 여기는 육이 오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거짓입니다. false가 돼서 이 while문은 종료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어때요? 일, 이, 삼, 사, 오까지 출력되고 육부터는 출력이 안 되고 요 while문을 빠져나와서 종료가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동일한 작업을 반복해야 되는 상태, 시스템적으로 내가 프로그램적으로 동일한 작업을 여러 번 반복해야 될 때는 여러 번 코드를 똑같은 것을 작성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반복문을 활용하면 훨씬 쉽게 코드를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for문은요. 정해진 횟수만큼 반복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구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형태는 레인지와 함께 사용을 합니다. 레인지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숫자를 생성을 해줘요. 자, 그래서 레인지 가로 열고 오라는 것은 영부터 사까지의 정수를 생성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레인지 오라는 반복 대상, 요 반복 대상이 i는 변수가 돼서 요 i가 레인지 오로부터 숫자를 받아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실행을 해보면 크게 어렵지 않아요. 자, 레인지 오부터 해서 영, i는 영을 받아다가 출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일을 생성을 해주면 i에 일을 받아서 일을 출력을 하고, 그 다음 이를 받아서 이로 출력을 하고, 삼을 받아서 삼으로 출력을 하고, 사를 받아서 사로 출력을 한 다음에 레인지 오는 영부터 사까지의 정수를 생성을 하니까 오는 생성을 안 하죠. 그러니까 이 for문은 종료가 된다 라는 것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for문은요, 리스트와 문자열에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fruits라는 리스트에 사과, 배, 포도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그럼 이 fruits라는 리스트 안에 첫 번째 사과를 먼저 받아서 F라는 변수에다가 사과를 받아서 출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배라는 변수를 받아서 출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 포도라는 변수를 받아서 출력을 해준 다음에 리스트에 세 가지 변수를 모두 받았기 때문에 이 for문은 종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문자열을 받았습니다. 그럼 문자열을 받았으면 이 씨에이치라는 변수에다가 P라는 문자열을 받아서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Y라는 문자를 받아서 출력을 해주고 T, H, O, N 순으로 문자를 받아서 출력을 해줍니다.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for문 자체랑 while문 자체가 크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이러한 문법의 형식들만 여러분들이 익혀 놓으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동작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복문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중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i라는 변수는 영부터 삼까지 받아요. 왜냐하면은 레인지 사는 영부터 삼까지 생성을 하니까. 그 다음에 j라는 변수는요, 역시 영부터 삼까지 받아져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i가 영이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줄이 실행이 되면서 j가 영일 겁니다. 그러면 i가 영, j가 영이 먼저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for문에서 j가 일로 바뀌겠죠. 그러면 i는 영, j는 일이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다시 j는 이가 받아지고 i는 영, j는 이, 그 다음에 j는 삼, i는 영, j는 삼까지 출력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j는 삼까지밖에 출력이 안 되니까 이 for문은 끝났어요. 하지만 이 for문은 어때요? 아직 영이었죠. 그러면 이제 일로 바뀌고 다시 j가 영부터 삼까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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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될 거예요. 자, 어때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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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이, 영, 삼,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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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이, 영, 이, 일, 이, 이, 삼, 삼, 영, 삼, 일, 삼, 이, 삼, 삼 순으로 출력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첩해서도 반복문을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자, if문의 조건은요. 조건이 참일 때만 코드를 실행하는데 뭐 else문을 붙어서 조건에 따라 if문의 조건이 참이면 if문을 실행하고 그 외에는 else를 실행하고요. 그 다음에 elif를 사용을 하면은 여러 조건을 순서대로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while을 활용하면요. 조건이 참인 동안 계속 반복을 하고요. 자, for문을 활용하면요. 이 객체에 있는 요소를 하나씩 변수에 받아가면서 반복을 한다 라는 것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제어문에 대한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